학교가 끝나고 친구하고 집에 돌아가던 중 앞에서 한 아줌마가 우두커니 서 있었다. 난 뭐지? 라고 생각하며 지나가려는 순간 그 아줌마가 우리를 불러 세웠다. 그리고는 어떤 주소가 적힌 종이를 보여주며 여기가 어디냐고 물어봤다. 난 주소를 보여달라고 말하려고 했지만 내 친구가 잘 모르겠다며 말하고 내 팔을 세게 붙잡고 끌고 갔다. 그래서 내가 도대체 왜 그러냐 물었더니 친구가 너 그 주소가 어딘지 몰라? 친구의 말을 들은 나는 머리가 새하얘졌다. 며칠 전부터 어떤 여자가 내 꿈에 나온다. 그리고 그 여자는 내 방에서 가만히 서 있었다. 무서웠지만 아무 일도 생기지 않아 신경을 안 쓰고 있었는데 어느 날 그 여자가 엄청 가까이서 내 얼굴을 보며 씩 웃었다. 그걸 본 나는 소름이 돋아 유명한 무당이 있는 곳으로 가 이 일에 대해 말했다.
그랬더니 무당이 그건 꿈이 아닙니다.
그럼 그건?